참다 참다가 뒤돌아서서 다 좋은 게 좋은 거지 하며 담배 한 모금 저 하늘에 뿜는 순간 다 용서할게 다 잊어줄게 나를 짓누른 자들아 혹시 내일이 되면
네, 알겠습니다.
입장.
종신형보다 난데.
막 인터뷰 같은 거 하더라고요. 왜 나는 목이 안 좋냐고 안 물어보시고 이 친구는 물어봤는데.
되게 지금 생각보다 되게 빨리 판단이 되고 있어요. 횡한 무대에서 또 실력 차이가 나는 거야.
안녕하세요. 20살 정은우입니다.
네. 그때 이 친구 잘했던 것 같은데.
은우 씨 살 더 빠진 거 아니에요?
네, 살 좀 빼고 왔어요. 밥도 잘 좀 조절해서 먹고 그래. 열심히 했어요.
살 빼니까 주변 반응이 어때요?
주변 반응은 대략 이렇다.
정은우.
형 기대되고 있어요. 이렇게 딱 봐도 형 비주얼 자체로는 형 지금 완전 좋아요.
난 너를 원해. 치킨보다 더. 난 네가 좋아. 족발보다 더. 저 불난 집에 부채질 하듯 내 사랑 맨날 까맣게 타버리지 마. 짝사랑 아빠.
네, 잘 들었습니다.
많이 변했네요. 걱정되는 부분들은 그래도 많이 보완해서 나왔네요.
네.
원래는 되게 은은한 목소리를 내는 친구인데 심사위원의 지적을 듣고 딱 바꿨다는 느낌이 딱 나네요. 예.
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아는 친구 같아요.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는 친구 같아요.